아이들이 써도 안전한 화장품을 오늘 말씀드릴 건데요. 무엇보다도 아이들이 성인이 되었을 때 튼튼한 피부를 만드는 팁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내용을 미리 알려드리면 먼저 아이가 사용하면 안 되는 성분을 짚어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성인이 되어 좋은 피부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기초 습관에 대해 언급해 드립니다. 아이들이 피해야 할 성분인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성분에 대한 불안감은 약간 줄이셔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식약처가 다른 나라보다 상당히 보수적이기 때문입니다. 올해 식약처에서 아래 성분에 대해 주의하라는 고지를 했는데요. 파라벤과 바하 성분인 salicylic acid 그리고 색소입니다. 저는 바하 성분 이외에 추가한다면 아하 성분인 glycolic acid 등 각질 제거 성분이나 비타민 A 성분, 비타민 C 성분입니다. 특히 병원 처방을 받아서 약국에서 구입하는 제품은 아이들에게 자극이 많습니다. 이것들이 비타민 A 성분이나 C 성분이거든요. 아이들에게는 기본적인 보습이 중요하지 바르는 비타민 성분은 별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전부 다는 아니지만요. 유아 화장품이나 어린이 화장품으로 나온 화장품을 봤는데요. 깨름직한 성분들은 없더라고요. 참고하시고요. 혹시라도 화장품 성분에 민감해서 아이들 피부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신다면 세안제 덜 쓰시고요. 화장하는 거 덜 보여주시면 좋습니다. 결국 세안제와 색조 화장품을 많이 사용하면 성인 되어 피부 트러블과 피부 노화를 촉진하게 되거든요. 화장은 자기를 표현하는 과정이고요. 개성 표현하는 긍정적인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딱 이 정도까지 괜찮습니다. 남이 나를 어떻게 볼까 해서 남을 의식하는 자기 검열 과정으로 화장하면 아이들한테 도움될 것이 없을 것 같습니다. 세안제가 노폐물을 제거하면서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하는 세포간 지질을 녹입니다. 실제 그렇든 안 그렇든 간에 오일이 모공을 막는다는 말을 하잖아요. 근데 색조는 막는 정도가 아니라 모공에 처박혀서 트러블이나 염증의 원인이 되고요. 무엇보다 색조하면 그만큼 피부를 망가뜨리는 세안제를 많이 쓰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물 샤워하고 물 세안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시면 좋습니다. 과유불급이라고 지나치면 모자란만 못하는데요. 어른들이 세안제 써도 너무 씁니다. 위생 때문에 너무 피부를 계면활성제에 노출시키는데요. 이것은 30대 이후 피부 노화를 앞당기거든요. 설거지할 때 쓰는 세제랑 얼굴에 쓰는 세안제랑 똑같습니다. 근데 설거지할 때 고무장갑 끼는데 얼굴에는 반가운 손님 대하는지 여러분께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이가 나이 들어서도 피부 건조하지 않고 탄력을 유지하게끔 하고 싶다면 샴푸 포함해서 세제를 반 이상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세제를 사용해서 뽀드득하게 닦아내는 습관은 성인이 되어 치명적입니다. 여기까지 화장품 성분 관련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지금부터는 화장품 성분 이외의 아이의 피부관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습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항상 젊고 항상 피지 분비가 많을 줄만 알았는데 나이 30이 넘으면 그때부터 노화가 시작되고요. 노화가 시작되면서 피지 분비도 줄어듭니다. 어렸을 때 사용감 좋고 매트한 화장품에 익숙하면 10대, 20대에는 피부에 아무런 불이익이 없습니다. 근데 30대 이후부터 피지 분비가 줄어들면서 주름지는 것을 늦추려면 유분감 있는 제품을 써야 하는데요. 사용감 좋은 수분크림 위주로 사용하다 보면 유분감 있는 거 사용 못 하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 화장품을 좀 리치한 것 아이에게 발라줘 보세요. 어렸을 때 유분감 많은 것 익숙해지면 아이가 나중에 30대 이후 노화를 늦추는데 대응할 수 있습니다. 20년, 30년 전만 하더라도 수분크림이란 개념이 없었습니다. 피부에 영향을 주고 추위로부터 피부 보호하려면 유분감이 필수거든요. 근데 유분감 있는 크림만으로는 화장품 회사 매출이 안 오르니 수분크림 만든 거고요. 무엇보다 유분크림 바르면 화장이 잘 안 먹고요. 밀리니까 화장품 회사는 수분크림 마케팅을 하는 건데요. 수분크림은 화장 잘 먹고 화장할 때 밀리지 않지만 피부에는 안 좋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또한 선크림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아이 때는 피부 데미지를 입는 것보다 피부 재생력이 뛰어나서 웬만한 자외선의 피해를 받아도 그것을 이겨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요즘 보면 자외선에 조금 노출되더라도 선크림을 발라주시더라고요. 정말 안 좋거든요. 자외선의 공격을 받아도 피부가 그것을 이겨내도록 놔두는 것이 좋습니다. 자외선에 단련된 피부는 성인이 되어 자외선 공격을 받아도 기미나 색소 침착이 덜 생기는 점 유의 바랍니다. 화상을 입을 정도로 자외선에 노출되는 경우나 한여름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아이에게 선크림 덜 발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까 수분크림보다 유분감 있는 제품 사용하라고 했는데요. 이 영상 보시면 도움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하나만이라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